전 세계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이민 선호국들의 비자 신청이 줄줄이 감소세인데 단 한 나라만 다릅니다. 대한민국 장기 체류 비자 신청이 어마어마하게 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이민 시장이 얼어붙는데 왜 한국만 불타오를까요? 그 답은 토요일 오후 인천공항 입국장에서 시작됩니다. 금발 아이들과 유럽 가족들이 이삿짐 같은 캐리어를 끌고 끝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한 아버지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파견 아닙니다. 1년 체류로 왔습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살짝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12년째 국제학교 입학 상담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외국인 가족들을 만나왔지만 최근 1년간 벌어진 일은 제 상식을 완전히 뒤엎어 버렸습니다. 토요일 오후 인천공항에서 픽업 업무를 하던 중이었죠. 저는 늘 하던 대로 피켓을 들고 입국장 앞에 서 있었습니다. 형광등 불빛 아래로 사람들의 발소리가 끊임없이 울려 퍼지더군요. 자동문이 열리고 가족 단위 입국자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제 눈이 저절로 커지고 말았습니다. 금발의 아이들, 푸른 눈의 부모들, 대형 캐리어를 가득 끌고 나오는 유럽 가족들이 끝없이 밀려 나왔습니다. 한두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10가족, 20가족, 도대체 몇 가족인지 셀 수조차 없었습니다. 독일어, 프랑스어, 영어가 뒤섞여 입국장 전체를 가득 채우더군요. 저는 12년간 이 일을 해왔지만 이런 광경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선진국이라 불리는 나라들에서 왜 이렇게 많은 가족들이 한꺼번에 한국으로 몰려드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전 세계를 뒤흔든 거대한 흐름의 시작이라는 것을요. 저는 고개를 돌려 입국장 전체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평소라면 중국이나 동남아시아에서 온 관광객들이 대부분이었을 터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확연히 풍경이 달랐습니다. 여행객 특유의 가벼운 복장이 아니었습니다. 하나같이 이삿짐에 가까운 짐을 끌고 있더군요. 아이들 손에는 인형이나 담요가 들려 있었고 그 표정에서는 긴 여정의 피로가 역력히 묻어났습니다. 하지만 부모들의 얼굴에서는 이상하게도 피로보다 안도감 같은 것이 먼저 느껴지더군요. 마치 오랜 도피 끝에 드디어 안전한 곳에 도착한 사람들 같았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 한편이 묘하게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직감이 들었죠. 선진국 국민들이 왜 굳이 한국까지 날아오는 것인지, 그것도 여행이 아닌 장기 체류 목적으로 말입니다. 저는 아직 그 답을 알지 못했지만 곧 놀라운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피켓을 다시 들어올리며 제가 마중해야 할 가족을 기다렸습니다. 자동문이 또다시 열리더군요. 곧 제가 찾는 이름표를 단 가족이 나타날 시간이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제가 기다리던 바이너 가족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독일에서 온 세 식구였죠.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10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가 함께였습니다. 캐리어가 무려 4개나 되더군요. 아이까지 작은 캐리어를 직접 끌고 있었습니다. 장시간 비행의 피로가 온몸에 배어 있었지만 부모의 눈빛에는 이상한 빛이 서려 있더군요. 불안이 아니라 희망 같은 것이었습니다. 저는 환하게 웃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짐을 함께 정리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죠. 당연히 회사 발령으로 오신 줄 알았습니다. 독일 대기업들은 한국 지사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여쭤보았습니다. 파견 근무로 오신 건지 주재원이신지 궁금하다고요. 아버지는 잠시 멈칫하더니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동작이 어찌나 단호하던지 저도 모르게 걸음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의 입술이 천천히 움직였고 그 한마디가 제 머릿속을 하얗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저는 다음 말을 기다리며 숨을 죽였습니다. 아버지의 대답은 짧았지만 충격적이었습니다. 파견이 아니라 1년 체류 비자로 왔다고 하더군요. 회사는 독일에 그대로 두고 원격으로 근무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순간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 파견도 아니고 이직도 아니고 그냥 스스로 선택해서 한국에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1년이라는 기간은 결코 짧지 않았죠. 집은 어떻게 하고, 아이 학교는 어떻게 하고, 생활 기반은 어떻게 마련한다는 것인지 수많은 의문이 머릿속에서 뒤엉켰습니다. 제가 12년간 만나온 외국인 가족들은 대부분 명확한 이유가 있었거든요. 회사가 보내서 연구 프로젝트 때문에 아니면 배우자가 한국인이라서요. 하지만 이 가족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무도 보내지 않았고 아무도 불러들이지 않았는데 스스로 결정하고 온 것이었습니다. 선진국 독일에서 안정된 직장을 가진 사람이 가족 전체를 데리고 한국으로 왔다니요. 도대체 무엇이 이들을 이 먼 나라까지 끌어당긴 것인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짐을 카트에 싣고 주차장으로 향하면서도 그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차에 짐을 싣고 출발한 뒤에도 머릿속은 여전히 복잡했습니다. 앞좌석에 앉은 부모님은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한국의 도로 풍경이 낯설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백미러를 통해 가끔씩 뒷좌석을 확인했습니다. 아이는 졸린 눈을 비비면서도 창밖을 열심히 바라보고 있더군요. 그때 뒷좌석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이가 어머니에게 무언가를 묻고 있었습니다. 독일어였기에 정확히는 알아듣지 못했지만 한 단어가 귀에 박혔습니다. Schule, 학교라는 뜻이었죠. 어머니는 잠시 말을 잃더군요. 그 짧은 침묵 속에 무언가 깊은 감정이 담겨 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영어로 살짝 끼어들어 무슨 이야기인지 여쭤보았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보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아이가 학교에 혼자 걸어가도 되는지 물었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10살짜리 아이가 학교를 혼자 가도 되냐고 물어봐야 하는 상황이라니요. 도대체 독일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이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대답했습니다. 여기서는 괜찮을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더군요. 그 목소리에는 단순한 위로가 아닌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해주고 싶었지만 해줄 수 없었던 말을 드디어 하게 된 것 같은 벅참이었죠. 아이의 표정이 순식간에 밝아졌습니다. 피로에 지쳐있던 눈동자의 생기가 확 돌기 시작하더군요. 정말이냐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아이의 목소리가 너무나 맑았습니다. 저는 룸미러를 통해 그 표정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두 눈 가득 담긴 기대와 희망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 뜨거운 것이 올라오더군요. 한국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 이 아이에게는 꿈 같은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혼자 학교에 가는 것, 그 단순한 자유가 말이죠. 차창 밖으로 한국의 평범한 거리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파트 단지 사이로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모습이 보이더군요. 저는 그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일상인 것이 누군가에게는 기적일 수 있다는 것을요. 주말이 지나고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평소보다 1시간이나 일찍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토요일에 겪은 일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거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도 생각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혹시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문이 점점 커져갔죠. 사무실 문을 열고 컴퓨터를 켠 뒤 입학관리 시스템에 로그인했습니다. 대기자 명단을 열어보는 순간 눈을 의심하게 되더군요. 화면에 떠오른 숫자가 203명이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분명히 한 달 전만 해도 50명 남짓이었거든요. 작년 같은 시기 기록을 열어보았습니다. 41명이라는 숫자가 나타났습니다. 1년 만에 거의 5배가 늘어난 것이었죠. 커피가 식어가는 줄도 모르고 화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하더군요. 단순한 증가가 아니라 폭증이었습니다. 무언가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더 깊이 파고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대기자 명단을 국적별로 정렬하는 버튼을 눌렀습니다. 화면이 바뀌고 국가명이 나열되기 시작하더군요. 맨 위부터 차례로 읽어 내려갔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네덜란드, 스웨덴, 덴마크, 벨기에, 유럽 선진국들이 상위권을 완전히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그 비율이 전체의 거의 절반에 가까웠죠. 저는 눈을 비비며 화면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분명히 봤는데도 믿기지 않았거든요. 예전에는 미국이나 일본, 중국 가족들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유럽 가족은 전체의 10%도 안 됐었죠. 그런데 지금은 판도가 완전히 뒤집혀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의자에 등을 기대고 천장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도대체 유럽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세계 최고 선진국들이라 불리는 나라에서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선택하는 것인지 의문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저는 개별 신청서를 하나씩 열어보기로 했습니다. 거기에 답이 있을 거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파일을 클릭하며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첫 번째 파일은 프랑스 파리에서 온 가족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글로벌 IT 기업에서 원격 근무를 하고 있더군요. 한국 지사 파견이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파일도 비슷했습니다. 독일 뮌헨의 가족이었고 역시 본국 회사에서 재택근무를 유지하고 있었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파일도 같은 패턴이었습니다. 영국, 스웨덴, 벨기에, 덴마크 모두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점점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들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한국에 지사가 있어서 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회사 발령을 받은 것도 아니었죠. 모두 본국의 회사에서 계속 일하면서 굳이 한국에 와서 사는 방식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체류 목적란을 확인할 때마다 같은 단어들이 반복적으로 눈에 들어왔습니다. 안전, 치안, 아이 교육, 삶의 질. 저는 그 단어들을 보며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선진국이라 불리는 나라들에서 안전을 찾아 한국으로 왔다니요. 이건 제가 알던 세계의 상식과 완전히 반대되는 현상이었습니다. 그 주 수요일에 한 통의 국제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프랑스 발신 번호가 화면에 떠 있었죠. 저는 수화기를 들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상대방은 중년 여성의 목소리였습니다. 영어로 말하고 있었지만 프랑스어 억양이 묻어났죠. 저는 또 다른 입학 문의겠거니 생각하며 메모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목소리에는 뭔가 다른 것이 섞여 있었습니다. 떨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통화 상태가 좋지 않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곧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그녀는 자신의 딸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목소리가 자꾸 갈라지고 끊어지더군요. 저는 조용히 귀를 기울이며 기다렸습니다. 한참 만에 그녀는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딸이 학교 가는 길에 위협을 당했다고 하더군요. 낯선 남자들이 아이를 둘러싸고 돈을 요구했다고 했습니다. 아이는 울면서 도망쳤고 그 이후로 완전히 달라졌다고 했습니다. 저는 펜을 내려놓고 그 이야기에 집중했습니다. 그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딸 이름은 소피, 올해 9살이라고 하더군요. 원래는 밝고 명랑한 아이였다고 했습니다. 학교 가는 것을 좋아했고, 친구들과 노는 것을 좋아했고, 웃음이 끊이지 않는 아이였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날 이후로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밖에 나가는 것을 극도로 무서워하게 되었습니다. 혼자 있으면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밤마다 악몽을 꾸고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습니다. 학교에 가자고 하면 온몸을 떨며 매달렸다더군요. 프랑스 파리에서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라 불리는 나라에서 9살 여자아이가 그렇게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동안 제 눈시울이 뜨거워지더군요. 어머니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1년만이라도 좋으니 아이가 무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요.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았습니다. 이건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한 가족의 절박한 외침이 전화선을 타고 생생하게 전해져 왔습니다. 그날 저녁 퇴근길에 저는 평소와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강남 한복판을 직접 걸어보고 싶어졌거든요. 지하철역에서 내려 거리로 나섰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했지만 아직 어둡지는 않았습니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많았고 상점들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고 있었죠. 저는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때 눈에 들어온 풍경이 있었습니다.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아이들이 혼자서 혹은 친구들과 함께 걸어가고 있더군요. 학원 가방을 메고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편의점 앞에서는 아이 서넛이 간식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어떤 아이는 아이스크림을 들고 골목으로 사라지기도 했죠. 그 모든 것이 너무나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저는 발걸음을 멈추고 그 광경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아까 전화로 들었던 그 프랑스 어머니의 목소리가 떠올랐습니다. 1년만이라도 아이가 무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던 그 간절한 목소리가요. 한국에서는 이게 매일의 일상인데 말입니다. 저는 계속 걸었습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가로등이 켜졌습니다. 밤이 되었지만 거리는 여전히 환하고 평화로웠습니다. 지하철 입구에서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여학생 둘이 웃으며 올라왔습니다. 핸드폰을 보며 제잘거리는 모습이 평온해 보였죠. 뒤돌아보니 골목에서도 아이들이 삼삼오오 걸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밤 9시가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뛰고 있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주변을 두려워하며 살피지 않았습니다. 할머니 한 분이 작은 손수레를 끌며 천천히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젊은 여성이 이어폰을 끼고 느긋하게 걸어가더군요. 모든 것이 당연하다는 듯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다. 이것이 그들이 한국을 선택한 이유라는 것을요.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이 평범한 밤 풍경이 전 세계 수많은 부모들에게는 꿈 같은 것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그 자리에 서서 한국의 밤거리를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지더군요. 몇 주가 지나고 저는 바이너 가족을 다시 만났습니다. 아이의 학교 적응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방문이었죠. 약속 장소인 카페에 도착하니 부모님만 앉아 계셨습니다. 아이는 어디 있냐고 여쭤보았습니다. 어머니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하더군요.
학원에서 수업 끝나면 혼자서 올 거라고요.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한국에 온 지 겨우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혼자 다니게 됐다니요. 하지만 부모님의 얼굴에는 걱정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믿을 수 없다는 듯 행복해하고 있었죠. 아버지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매일 데리러 다녔다고요. 하지만 아이가 먼저 혼자 가보고 싶다고 했답니다. 한국 친구들이 다 혼자 다니니까 자기도 그러고 싶다고 했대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허락해줬더니 정말 잘 해내더라고요. 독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 한국에서는 한 달 만에 가능해진 것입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뭉클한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잠시 후 카페 문이 열리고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얼굴에 땀이 살짝 맺혀 있었지만 표정은 너무나 밝았습니다. 손에는 학원 가방과 편의점 봉지가 들려 있더군요. 오는 길에 간식을 사왔다며 활짝 웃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불과 한 달 전 공항에서 지쳐있던 아이가 맞나 싶었죠. 그때 뒷좌석에서 학교에 혼자 가도 되냐고 조심스럽게 물었던 아이가요. 부모님은 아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 따뜻한 온기가 카페 전체로 퍼지는 듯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질문을 건넸습니다. 한국 생활에 후회되시는 건 없으신지 여쭤보았죠. 어머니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으며 대답하더군요. 후회라니요. 전혀 그런 거 없다고요. 오히려 왜 더 일찍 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뿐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이며 비자 연장을 이미 알아보고 있다고 말하더군요. 1년이 아니라 더 오래 머물고 싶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임시 체류가 정착으로 바뀌어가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그즈음 인터넷에서 한 블로그 글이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국에서 한국으로 이주한 어느 엄마의 글이었죠. 제목은 아이와 함께한 한국 생활 1년이었습니다. 저도 호기심에 그 글을 찾아 읽어보았습니다. 사진과 함께 담담하게 써 내려간 이야기였습니다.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의 설렘, 아이가 적응해 가는 과정, 일상의 작은 기적들이 담겨 있더군요. 그 중에서도 아이가 처음으로 혼자 편의점에 다녀온 날의 이야기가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그날 엄마는 창문으로 아이를 지켜보다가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하더군요. 기쁨의 눈물이었다고 했습니다. 런던에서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었으니까요. 그 글의 조회수는 수백만을 훌쩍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댓글창은 전 세계 사람들의 반응으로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부럽다는 말, 어떻게 했냐는 질문, 나도 가고 싶다는 하소연이 끝없이 이어지더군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 부모들의 동경의 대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블로그 글이 퍼진 이후로 사무실 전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유럽에서 걸려오는 국제전화가 부쩍 많아졌습니다. 시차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 저녁이나 밤에 전화가 몰리더군요. 저녁을 먹다가도 퇴근 준비를 하다가도 전화를 받아야 했습니다. 대부분은 그 블로그를 보고 연락했다고 말하더군요. 한국에서의 생활이 정말 그런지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아이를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곳이 정말 맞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솔직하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한국이 완벽한 곳은 아니지만 적어도 아이들의 안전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요. 그 말을 들은 부모들은 한결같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더군요. 어떤 어머니는 전화기 너머로 울먹이기까지 했습니다. 추천이 추천을 부르고 입소문이 입소문을 낳았습니다. 하나의 블로그 글이 거대한 연쇄 반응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유럽 전역 시간마다 사무실 전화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현상을 좀 더 객관적인 숫자로 확인하고 싶어졌습니다. 개인적인 경험과 체감만으로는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출입국 관리 사무소에 공식 자료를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담당자에게 연락을 취하고 방문 약속을 잡았습니다. 약속 당일 사무소에 도착하니 담당자가 저를 맞아주더군요. 저는 궁금한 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유럽발 장기 체류, 비자 발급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다고요. 담당자는 컴퓨터를 조회하더니 프린트물을 건네주었습니다. 그 종이를 받아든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전년 대비 440% 증가라는 수치가 찍혀 있었거든요. 저는 눈을 비비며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분명히 440%였습니다. 담당자도 놀란 표정이더군요. 자기도 이렇게 급격한 변화는 처음 본다고 했습니다. 이후 분석 자료도 함께 받아보았는데 삶의 질과 안전이 압도적인 1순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 자료를 들고 사무소를 나섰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서서 다시 한번 그 숫자를 들여다보았습니다. 440%라는 숫자가 눈에 선명하게 박혀 있었습니다. 발걸음이 어딘가 묵직하게 느껴지더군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물론 한국의 안전이 이유라는 건 이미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규모일 줄은 정말 몰랐죠. 이건 몇몇 가족의 개인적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유럽 선진국들의 부모들이 자녀의 안전을 위해 한국을 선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경제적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더 좋은 직장 때문도 아니었죠. 오직 아이들을 안전하게 키우고 싶다는 이유 하나였습니다. 그 사실이 제 가슴을 뜨겁게 만들더군요. 우리 부모 세대가 피땀 흘려 일궈낸 이 나라가 지금 전 세계 부모들의 희망이 되고 있다니요. 한국인으로서 이 나라에서 태어나고 자란 것이 처음으로 이렇게까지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며칠 후 저는 한국제학교의 운동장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에 참석하기 위해서였죠. 학교 건물에 들어서니 밝은 햇살이 복도 가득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운동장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더군요. 저는 창문 너머로 그 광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다양한 피부색의 아이들이 함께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금발의 아이 옆에서 검은 머리카락의 아이가 공을 차고 있었죠. 독일어와 영어와 한국어가 뒤섞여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웃음소리는 똑같았습니다. 언어가 달라도 아이들의 기쁨은 하나로 들리더군요. 저는 그 풍경에 넋을 잃고 서 있었습니다. 이 운동장에 있는 아이들 중 상당수가 안전을 찾아온 가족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부모는 이 광경을 본다면 얼마나 행복해할까요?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나라, 그것이 한국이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운동장에서 눈에 띄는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한 아이가 신나게 달리다가 그만 넘어지고 말았죠. 무릎을 땅에 부딪혀 아파 보였습니다. 저는 순간 마음이 철렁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순간 일어난 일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주더군요. 근처에 있던 다른 아이가 달려와 손을 내밀었습니다. 넘어진 아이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주었죠. 무릎에 묻은 흙을 털어주기까지 하더군요. 넘어진 아이는 금발이었고 도와준 아이는 검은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국적이 분명 다른 두 아이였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런 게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넘어진 아이가 환하게 웃으며 고맙다는 표시를 했습니다. 두 아이는 다시 손을 잡고 운동장을 뛰어갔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국경도 언어도 없는 순수한 우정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피부색이나 국적 따위는 애초에 장벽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 모습이 가슴 깊이 새겨져 잊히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또다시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저는 다시 인천공항 픽업 업무를 나가게 되었죠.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피켓을 들고 있었습니다. 입국장 자동문이 열리길 기다리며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몇 달 전 처음으로 이상함을 느꼈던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그때의 충격과 혼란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유럽 가족들이 한국을 선택하는지, 무엇이 그들을 이 먼 나라까지 끌어당기는지 말이죠. 문이 열리고 사람들이 밀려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상대로 유럽에서 온 가족들이 눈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대형 캐리어를 끌고 아이 손을 꼭 잡은 부모들이었습니다. 표정에는 기대와 안도가 뒤섞여 있더군요. 그들은 여행객이 아니었습니다. 관광을 온 것도 아니었고 피난을 온 것도 아니었습니다. 더 나은 일상을 위해 스스로 선택하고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그 가족들을 바라보며 깊은 감회에 잠겼습니다. 이 사람들이 왜 선진국이라 불리는 자기 나라를 떠나 한국까지 왔는지 이제는 알고 있었습니다. 경제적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더 좋은 직장 때문도 아니었죠. 이들에게는 이미 충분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가 결핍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안전이었습니다. 아이를 혼자 학교에 보낼 수 있는 안전, 밤늦게까지 걱정 없이 거리를 걸을 수 있는 안전 말입니다. 그것을 찾아 지구 반대편까지 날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지가 바로 대한민국이었죠. 저는 피켓을 높이 들어올렸습니다. 곧 제가 마중해야 할 새로운 가족이 나타날 것입니다. 더 나은 삶을 시작하려는 또 하나의 가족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이 평범한 일상이 전 세계 부모들에게는 꿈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저는 미소를 머금고 그 가족을 기다렸습니다.